춘덕아 이름 좀 빌릴게. 신재포기 각서라고요? 그러니까 <laughs> 이름 좀 빌린다고요. 안녕하세요, 나캉. 오늘은 벅샷 룰렛 찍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안 하고 싶은데요? 공포게임 같은데요? 야, 담배 꺼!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아이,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! 계약서에 사인해주세요. 여기 무서우니까 춘덕이 이름으로 해야겠다. 춘덕아 이름 좀 빌릴게. 신재포기 각서라고요? 그러니까 <laughs> 이름 좀 빌린다고요. 고마워요. 오, 1번 실탄이야, 2번 공포탄이야. 탄은 내가 넣지 순서는 아무도 몰라? 어. 쏴! 일단 쏴 그냥. 으아! 안 돼! 오! 뭐야? 실탄이 3개, 공포탄이 2개래. 샷건, 공포탄으로 나를 쏘면 딜러의 턴을 건너뜁니다. 그냥 딜러 쏠래요. <laughs> 어! 죽었당. 헐! 죽었는데 저 살렸어요! 그러면은 실탄 2개, 공포탄 한 개 남았잖아. 응, 몰라. 어? 죽였어요! 와! 이겼다! 앵롱 우승! 뭐야? <laughs> 왜 안 뒤져? 좀 뒤져봐! 너랑 안 놀고 싶어. 아! 뭐야? 맥주인가요? 돋보기. 오? 실탄 하나, 공포탄 하나. 오! 돋보기! 현재 약실에 장전된 탄을 확인합니다. 약실을 열어 장전된 탄을 배출합니다. 아! 장전된 탄 확인. 에? 어? 실탄! 죽어! 어이! 담배 피기 전에 물어보고 펴야 될 거 아니야, 이 싸가지야! 실탄 둘, 공포탄 둘. 오, 둘, 둘? 그냥 저 해볼래요. 그냥 내 맘. 아! 죽었다. <laughs> 응, 개꿀. 실탄 셋, 공포탄 둘. 얘를 쓰면은 하나를 뺀다고? 공포탄 하나 빠졌어. 몰라. 패. 아! 안 돼! <laughs> 살려주세요! 죄송해요! 나 좀 죽여줬으면 좋겠어. 담배 한 대 삭 피고 딜러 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야? 어? 샷건이 2배의 데미지를 줍니다? 그래도 담배. 너네 이런 거 하지 마라. <laughs> 하나 더 해도 돼? 너네 이런 거 피지 마라. <laughs> 3개 3개였나?
공포탄 하나 컷. 아, 실탄 하나 컷. 몰라, 다 써. 공포탄 하나 컷. 그럼 공포탄 하나, 실탄 둘. 칼 쓰고. 오. 펠레요. 예이. 뒤져 그냥. 뒤져 이. 아, 담배 그냥 뺏어버리고 싶네. 저기요. 딜러야, 난 네가 노담이었으면 좋겠어. 응. 어? 저건 뭐야? 수갑은 가져본 적이 없네. 뒤졌다. 예스. 어, 왜? 왜 두 번 해? <laughs> 치마. 치마. <laughs> 난 수갑 한 번도 안 주고. 뒤졌다잉. 빵야. 어! 뒤졌다. 내가 뒤졌다. 네. <laughs> 안 돼! 아니, 이럴 리 없어. 에, 몰라. 어! 뒤졌다. 어. 5개의 실탄, 2개 공포탄. 응. 제발! 모든 걸 내 운빨에 그냥 맡길게. 예! 응, 개어져 컷! 드디어 마지막 승부를 겨룰 때가 왔군. 제세동기도 없고 수혈도 금지야. <laughs> 아, 얘 별로 저랑 안 맞아요. 얘 말하는 게 좀 <laughs> 마음에 안 드는데? 4개씩 아이템 받는 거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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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저 <laughs> 수갑 4개 뭐예요? <laughs> 그러면 일단 봐. 실탄! 실탄! 아! 어! 수갑! 일단 써, 몰라. 그럼 내 멋있는 그거 보여줄게요. 봐봐요. 나를 일단 쏴. 이거 공포탄인지롱 크크 하고 개꼴밖에 담배 삭 해줘. 스파. <laughs> 스파. <laughs> 왜 하냐고요? 그냥. 나 이번 담배는 아껴 필게. 어! 넷넷이네요? 몰라, 봐. 아! <laughs> 몰라. 야, 똑같잖아. 셋셋이잖아. 여유 한번 보여줄게. 아! 아, 아니, 수갑 개봐요. 저기요. 아, 개꼴받네, 진짜. 야! 야! 아싸. 야, 칼 쓰고 그거 해주면 안 되냐? 근데 칼 쓰고 본인한테 쏘는 바보는 없겠지? 안 돼! 아! 나이스! 개꿀, 개꿀. 돋보기.
오. 일단 담배 피고. 뒤졌다니. 딜러 뒤졌다. 깝치지 마. 깝치지 마. 아! 개짱나. 망했어. 아, 아주 재밌군. 나는 쟤한테 말 못 거는데 쟤는 나한테 막 아주 재미있군 이래. 아! 스트레스 받아. 아! 아, 아주 재밌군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! 에바야! 개망했다. <laughs> 안돼! 아니야! 어, 보낼 수 있어, 보낼 수 있어. 오케이, 공포탄 2개. 돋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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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돋보기. 아! 아! 실탄, 실탄, 실탄. 어, 수가, 수가, 수가. 어, 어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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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빵야! 아, 예. 응, 수갑이지롱. 아주 재밌군. 응, 재밌다. 아, 재밌다. 너는 재미없지? 나 재밌는데? 어허. 준비됐나? 깝치지 마. 응, 제세동기 못 쓰지롱. 응, 응, 응. 실탄, 실탄. 그냥 뒤졌어, 그냥. 뒤져, 그냥. 뒤져! 죽었어? 죽었어? 끝났어? 돈 내놔! 돈 내놔! 돈 내놔! 돈 내놔! 돈! 어떡해요? 뭐예요? 이거 뭐 해야 돼? 어디 열어요? 안 열리는데요? 아. <laughs> 아, 이거 까라고 말을 했어야지, 씨. 뭐야, 나 돈 땄어? 뭐야, 끝났어? 끝났어? 아, 옌룡 적을걸! 아, 옌룡 적을걸! 아, <laughs> 축하합니다, 춘도. 아, 이거 아닌데? 저예요! 제가 이겼어요! 아니, 춘도 우승 아니에요! 아, 저예요! 제가 이겼어요! 아니, 저기요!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